학생의 과정에 대한 잠재 능력을 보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컨쇼 로드맵 컨설턴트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합격을 위한 면접에 대답할 때의 팁을 제가 오늘 두 가지를 드릴 겁니다. 수시 면접 대답할 때요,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컨설팅을 하는 아이들, 그리고 지금까지 경험을 해본 우리 학생들을 봤을 때 좀 실수하는 게 있는데 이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면접을 볼 때 서류 신뢰도 면접이라는 건요, 그 서류 안에 나와 있는 내용을 대학교가 학생의 대답을 통해서 평가를 하고자 합니다. 그죠? 그러면 그 서류에 대해서 평가하고자 하는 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평가하고자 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너 생활기록부에 써져 있는 그 지식이 있잖아. 그 지식의 수준이 어떤데? 두 번째는 너 그거 어떻게 만든 건데? 이게 보고 싶은 겁니다. 그거 어떻게 만든 건데? 라고 물어보는 이유는요, 그걸 통해서 학생의 과정에 대한 잠재 능력을 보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면접을 준비할 때요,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지식에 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지식에 대해서 공부 좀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은 면접을 준비한다라 그러면 대답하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죠? 뭔가 답변을 하는 데 있어서의 뭐 시선 처리나 목소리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대답했을 때 말하고자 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그 지식 같은 것들의 수준이 중요한데요. 만일 우리 아이가 유전에 대해서 연구한 게 있어갖고 대학교에서 유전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유전을 통해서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된 지식에 대한 어느 정도의 깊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깊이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하면서 공부를 하고 좀 더 심화적으로 만들어내면서 그거를 답변화 시켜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지금 당장 질문에 대한 답변하느라 바빠가지고 지식에 대한 수준을 되게 얄팍하게 가져가는 수, 경우가 많아요. 면접을 준비하면서 모의 면접을 하거나 개요에 대한 작, 이 점검을 하다 보면 제가 뭐 어떠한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된 지식에 대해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되게 기본적인 걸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기본을 가지고 한다라는 거죠. 이해 가시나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생활기록부 안에 내가 뭔가를 뭐 배운 게 있거나 아니면 어떤 심화적인 과정을 거쳤다라면 그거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되고 싶은지를 알고 싶어서 면접장으로 불러냈잖아요. 그런데 대답하는 수준이 별로다. 그냥 이거는 뭐 꼭 탐구하고 연구 안 하더라도 학교에서 배운 내용만 가지고도 이 정도 수준이지 않나 라고 하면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기록부 안에 있는 어떠한 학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준비한 것들이 있고 연구를 한 게 있다라면 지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아, 면접 준비하면서 <laughs> 답변에 대해서 지금 준비하는 것도 시간이 없는데 아, 어떻게 공부까지 합니까? 공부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왜 그러면 그걸 보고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지식을 전달할 때는요, 내가 알고 있는 어떤 지식보다 한 단계 조금 더 발전된 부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면접 특강 때 이제 학생들한테 준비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말할 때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을 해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좀 찾아서 공부 좀 해놔라고 말하는 이유가 면접에 대한 부분이 생각보다 준비 기간이 되게 짧거든요. 내가 만약 일 차 합을 하지 않았더라도 생활기록부 안에 있는 지식에 대한 부분들을 좀 잘 정리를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해 가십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활동의 과정을 좀 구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식에 대한 부분도 대학교가 체크하고자 하는 거지만 그 활동에 대한 부분도 되게 중요시합니다. 그 이유가 뭐 때문이냐면 생활기록부는요, 자세히 보시면 결과 중심적으로 써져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활동을 했습니다라고 써놨거든요. 아니면 활동을 통해서 뭘 좀 알았죠. 이 정도 수준으로 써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 아이가 어떠한 연구를 하거나 동아리에서 친구들과 뭔가 토론을 했다라면 그 안에 있는 과정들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어, 그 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로 구성력을 가지고 활동을 했는지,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어떠한 잠재 능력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런 과정을 분석하게 되면 대학교에 와서도 그런 과정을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이런 능력치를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고등학교 아이들이 뭔가 탐구 활동을 하거나 생활기록부 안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 보면 활동 과정이 되게 얄팍한 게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과정에 대해서 말하기가 되게 힘든 거죠. 그러면 좀 구성을 해야죠. 있는 그대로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준비를 하고 아이디어를 좀 내고 이런, 이런 것들을 좀 통해서 면접에서 좀 우리 학생만의 어떠한 좀 이런 스토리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대학교에다가 잠재 능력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고 싶은 거거든요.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아까 제가 수시 면접하는데 이거 두 가지 진짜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지식에 대한 부분과 활동에 대한 과정을 만들라는 겁니다. 생각보다 아이들이 면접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을 되게 소홀히 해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어떻게든 그냥 질문에 대한 답변하느라 바빠가지고 그 질문에 대한 수준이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수준이고 어떤 과정이 이런 것들을 따지지 않고요. 지금 막 답변하기 바빠 죽겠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준비를 하는 과, 그러니까 준비 과정 안에 개요를 짜면서 좀 준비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죠? 이거 진짜 요 부분 잘하잖아요. 진짜 저한테 고마워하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합격을 위한 면접 대답하는 거에 대한 이 답변에 대한 팁을 두 가지를 드렸고요. 이 부분을 좀 잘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시 합격을 위한 마지막 관문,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신뢰도 면접을 저희 컨쇼에서 면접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학원을 가서 준비하는 거 좋습니다. 근데 학원에서 주 단위로 몇 번 간다고 이 면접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면접의 답은 패밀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진짜 들들 볶으셔야 돼요. 그런데 학부모님과 학생이 어떤 역할을 나눠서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면접 특강을 준비했고요. 일 교시 때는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해서 질문지를 형성하고 그 질문지를 통한 개요에 대한 부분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 신뢰도 면접이 어떤 원리로 준비를 하면 좋은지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 이 교시에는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면접에 대한 질문에 답변의 개요를 짰다라면 그 개요를 어떻게 활용하면서 연습하고 어떻게 체크를 하면서 그거를 발전시킬 건지를 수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회원님들은 공이 오구삼 팔이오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